Alors, je vais tirer quelques conséquences parce que je ne parle pas tant que. Et je tire quelques conséquences importantes. Donc, quelques raisons, je vais le dire trois fois dans les conséquences avec des mots qui ne sont pas à moi, mais qui sont des Noisèse, des, des Jean-Paul II et de Chevret. Yeah. 그베리토1 6세와 그 요한 바오리이세 그리고 슈브리의 신부님 이분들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그 신부님 직접 만드는 예만이 아니고 이분들의 말씀을 통해서 이것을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 아, l 그 o n s u e n c t r s i m p o r t a n t p o u 베리토1육세에서는 여기에서 대해 아주 중요한 하나의 결론을 리에게 도출했는데요. 우리 모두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분은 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우리들의 진정한 성소, 우리들의 하나님의 부르심은 정말 무엇입니까? a a d o s d a e x h t a t i a p o s t o l i c 리가 그리스도를 떠나 vocation 그 세, 그께서 사랑의 성사라는 당신의 열매에서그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우리 우리가 우리의 성소는 이 세상을 위해서 떼어 나누어지는 빵이 되어지는. 그것이 우리의 성소라고, 우리의 부르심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진다는 것은 모든 이 세상의 모든 인류를 위해서 인류에게 가장 유익한 음식이 우리 자신으로 내어지도록 만들어주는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성체성사라는 것은 단순한 한 예식을 넘어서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신심을 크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예식.

세상의종말을향해서 우리를 쭉 나아가도록 만드는지를 좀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에 <laughs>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 자신이 어떻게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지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여러마들이이세계에는지고니다 우리 p a r t i c 성찬 예식을 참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몸을 받아 모시는 이것은이 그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한 그 힘을 받는 것입니다. 주 <laughs> 저희가, nous le doit des pour les 예, 이제 그 우리 우리 모두는 이제 그프라도회 그, 그 소속 친구인데요. 우리 프라도 회의창설자 신분인 슈브리 부분께서 이제 하신 말씀을 이제 좀말씀을드리겠습니다 우리 그과를창설하신 슈브리 부님은 우리 사제들을 보고 사제들이 세상을 위해서 바쳐진 좋은 방, 맛있는 방이 되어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Alors, v o t le sur e mon intervention. Le père nous donne le r p a r e t 이제 저말씀 다시 좀단하게겠습니다 서, 그 하늘에 계신 그성 성부께서는 우리들에게 정말 좋은 맛있는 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네, 이 성찬 대 우리가 참대하고 있는 이성이 성체 성사는 하느님 아버지께서 하늘 나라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늘 나라의 잔치상 그것입니다. 신부가 그 성체성사를 구행하는 그 것이 아니고 하느님 아버지께서 이 성체성사를 준비하셨고 우리 각자에게 이 가장 세상에 가장 귀한 음식을 우리들한테 주시기 위해서 준비한 것이 성찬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의 미사에 우리가 참여하게 되어지는 것은 참여하게 되어지도록리가 초대를 받는다는 것은 하느님 아버지께서 당신 만찬상에 당신의 잔치 상에 우리 각자를 오도록 초대를 하시는 것입니다. Prene et m a n g e prene et v i v c'est l i 성찬의 의식에그 사제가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시라는 말을 하는데요. 이것은 바로 예수님 당신 자신이 당신의 몸을 우리한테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Ce n'est pas l i s 그, 그 성찬의 안에는 그 신부가 자기를 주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당신 자신을 직접 우리들한테 주시는 것입니다. 에 lorsque on le passage du p 그 성찬의 식에서 빵이 예수님의 몸으로 바뀌어지는 바로 이 순간에 성령께서 이 변화를 일으키십니다. 이 성령께서 빵을 예수님의 몸으로, 포도주 예수님의 피로 변화시키는 분이 바로 이 성령이십니다. 그누에리도 여기서 그다음에 일어나는 일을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성체 성사를 영하고난 뒤에 그 빵을 예수님의 몸으로 바꾼 것이 성령이신데 우리가 성령을 그저그 성체 성사를 영하고난 그다음에 이 성령은 우리 몸을 바꾸어 내십니다. 우리 몸을 이 세상을 위해서 내어주는 좋은 음식이 될수 있도록 우리 몸을 바꾸어 내시는 성체승사 다음에 중요한 변화를 일으키시는 분이 바로 이 성령이십니다. Doce la t r i n i q u t l s c e la t r i n i 하느님은 삼위일체의 하느님이시죠. 그 삼위일체의 하느님이 바로 이 성체 성사 안에서 함께 움직이시고 현존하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